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입니까? 아, 예, 목요일이군요. 자, 저는 집에 그 온수가 안 나오는 관계로, 어, 계속 그 찬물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다 보니까 이 감기가 쉽게 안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동해안 쪽으로는 계속 그 일본에 걸쳐 있는 장마전선, 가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어, 굉장히 습하고 비가 많이 오는, 예, 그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고롭네요. 음, 자, 오늘은요, 어, 주식시장이 많이 좀 그 폭탄을 맞았습니다. 파란 물감에 폭탄을 맞았는데, 자, 코스닥이 천선이 뭐 무너졌네요. 이 점 구삼 퍼센트. 어, 거의 폭락에 가까운 삼 퍼센트 가까운 폭락을 시현했고, 자, 코스피도 일 점 구삼 퍼센트. 자, 얇았습니다. 자, 코스피 일 점 구삼 퍼센트, 자, 코스닥 이 점 구삼 퍼센트. 예, 마치 누군가, 어, 장난이라도 치고 있는 듯 일 점 구삼, 이 점 구삼 퍼센트. 자, 이렇게 하락을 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는 이렇다 할 주도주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어, 유일하게 지금, 어, 대한민국 증시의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어, 에스케이바이오 사이언스입니다. 자, 좋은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뭐 주주분들, 어, 혜안을 가지신 분들은 뭐 이십만 원 밑에서 담으셨을 텐데, 어, 당신의, 어, 그 높은 혜안, 예, 그리고, 어, 그렇죠. 어, 실력에 찬사를 보냅니다. 박수 쳐드립니다. 박수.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지금 시총이 이십오조 육천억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 종가선을 보면은요, 어, 사실상, 어, 좋은 매수 찬스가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자, 이게 일봉인데 상장했을 때 가격이 십칠만 원입니다. 십칠만 원. 자, 그 라인이 중요하다. 자, 거길 넘어야 된다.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아, 못 넘죠. 세 번 맞고 네 번 맞고 다섯 번 맞습니다. 자, 근데 그 와중에 일봉상 생명선 파란 라인이 나오죠. 그렇죠? 자, 타고 있습니다. 저점을 거기에 맞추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하단 채널도 있고요. 자, 전부 매수 찬스입니다. 엄청난 매수 찬스가. 자, 누군가가 주가를 인위적으로 십칠만 원 고점으로 가둬놓고 어때요? 자, 평단가 십오만 원으로 보고, 예, 엄청나게 끌어담고 있는 겁니다. 누굴까요, 여러분요? 글쎄요. 어, 십오만 오천 원 정도 보면 되겠는데, 평단가.
자, 어마무지하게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담아가나요? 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맞습니까, 여러분? 저 밑에서부터 외국인들이 담고 있고, 자, 큰 손들이 담고 있겠죠. 개인들은 꿈도 못 꾼다. 꿈도 못 꿉니다. 이런 데서 어떻게 매수해요? 자, 그런데, 어, 매수할 근거는 이미, 예, 명확합니다. 아, 보시다시피 생명선을 타고 있고 하단 채널을 계속 뛰고 있다. 자, 결정적으로 이제, 아, 마지막 베팅 자리는 어딥니까? 예, 자신의 상장 고점이죠. 그렇죠. 상장 고점. 자, 일봉상 상장 고점 라인을 돌파한다. 자, 확인 매수입니다. 확인 매수. 나는, 아, 이 기나긴 기간 삼 개월을 못 기다리겠다. 어? 아, 주가가 그렇죠. 사 개월, 오 개월을 예, 빡빡빡빡 기는데, 아, 이 기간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어때요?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는 종목들이 부지기수인데, 예, 굳이, 예, 여기에 물려가지고 어때요? 삼 개월, 사 개월을 예, 제자리 걸음을 한다? 예, 나는 못 버틴다. 나는 그렇게 못한다. 예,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만, 아, 그러나, 어, 그 기간은 못 버티지만, 그러나 본격적으로 시세가 폭발하는 자리, 예, 자신의 상장 고점 십칠만 원을 돌파하는, 어, 저 순간은 우리가 어때요? 들어갈 수 있죠. 그렇죠? 자, 십칠만 원 돌파하고요. 어떻게 되나 보십시오. 예, 거기 뜁니다. 예, 그렇죠? 일봉으로 보면은 돌파하고 뛰는 자리까지 나오죠. N자형. 자, 돌파하고 N자로 이렇게 뛰죠. 예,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잡아야죠. 따라 붙어야 됩니다. 추격 매수를 해야 됩니다. 아, 이게 바로, 어, 돌파 매매 정석이다. 자, 십칠만 원, 십칠만 오천 원, 십팔만 원 막 잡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지금은요 삼십이만 천 원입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어, 글로벌 그, 그렇죠. 제약사들이, 어, 이, 에, 코로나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어디서 생산하나요? 예, 한국의 그 안동 그 공장이 있다 그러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서, 어, 생산을 합니다. 자, 그래, 그러니까 계속해서 수주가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엄청난 이 당기순이익과 영, 영, 어, 영업이익을 한번 보십시오. 매출액과. 아, 그야말로, 어, 시대적 희대 종목이다. 시대가 요구하는 종목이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자, 주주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백만 원 찍고 조금, 예, 밀리고 있고요. 아직 그러나 끝나지 않았다.
자, 셀트리온, 네, 아, 절호의 매수 찬스인 것 같습니다. 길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안 잡으면 어디서 잡나요? 월봉상 생명선 위에서 V자 패턴이 나옵니다. 자, 녹십자도 매수 찬스인 것 같고요. 자, 바이오니아 오늘도 영 점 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여전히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자, 이거 적어도 십만 원대 위에서 놀아야 될 종목 같습니다. 자, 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고, 어, 십만 원대에서 노는 거는 뭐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한데, 예, 앞자리가 뭐냐? 어, 십만 원이냐, 이십만 원이냐, 삼십만 원이냐. 자, 그 게임이 지금 펼쳐지는 것 같아요. 자, 버리지 마십시오. <laughs> 제가 이러니까 무슨 뭐, 어, 바이오니아 주담 같네. 그렇죠? 아, 주식 담당자 같은데, 에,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 전혀 상관없으니까 오해는 마시고. 자, 그러나 다만, 어, 바이오니아도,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못지않은 잠재력을 갖추고 있는, 에, 기업으로 서서히 부각되고 있다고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좋은 종목 있죠, 그쵸? 신규 상장 종목 가운데서는, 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압타바이오죠. 압타바이오. 여기도 보세요. 에, 자기 상장 고점 일, 에, 주봉상 돌파하는 자리 보십시오. 여기. 자, 주봉 한번 보시면은, 에, 고점이 지금 삼만 오천 원인데 상장 고점 한 번 맞고 떨어지고, 자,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네 번 맞죠. 다섯 번째 역사가 펼쳐집니다. 다섯 번째 여기 보세요. 자, 다섯 번째 사만 원 근처에서 N자형 패턴 나오죠. 어, 자기 상장 고점 라인이다. 아, 그렇죠. 이거를 미리 들어가 가지고, 아, 이 인고의 세월을, 일 년 넘는 세월을 물론 버틸 수 있으면, 그런 분들은 버틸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예, 그렇죠. 왜냐? 예, 평단가를 최대한 낮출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그런 세월을 나는 못 버틸 수가 없다. 나는 결정적인 순간을 잡고 싶다. 그렇죠. 그 옛날에 그 보면 그, 어, 그 전장을 누비면서 그 카메라, 예, 사-, 그, 그렇죠. 어, 유명한 사람들 있죠. 뭐 로버트 카파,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 이런 사람들. 뭐예요? 결정적인 순간. 예, 나는 이 일, 이 년 가까운 세월을 버틸 수는 없고 다만 결정적인 순간을 노리겠다. 자, 그런 분들은 여기서 베팅을 해야 되죠. 예, 그렇죠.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 여기요. 자기 상장 고점을 돌파하고 N자로 뛰는 자리. 여기밖에 자리가 없습니다. 자, 그때 평단가가 사만 원. 자, 지금은 십만 원입니다. 자, 노바렉스 좋고요. 카카오 좋고, 씨젠. 자, 씨젠이 어떻게 되나요?
자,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고요. 예, 이연제약 좋습니다. 인터파크네요. 자, 이연제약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이러한 그, 그 틈새 그 종목으로서 지금 이제 슬슬 자리를 만들어가는 종목들은 뭔가요, 여러분요? 예, 안트로젠. 자, 안트로젠 뭐 이런 애들을 위시한 어, 줄기세포 관련주들이네. 그렇죠. 네이처셀 고점에 와 있고, 어, 삼천당제약, 아, 줄기세포 관련주인가요? 네. 자, 아무튼 그 줄기세포 관련주들도 이제, 어, 움직일 때가 됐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금 약세로 국면에 진입을 하는 가운데, 에, 그나마 좀 선방을 해주고 있는, 어, 것은 일부, 어, 바이오 핵심주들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삼성전자도 칠만 원대 지금 간당간당합니다. 그렇죠? 칠만 원대. 자, 삼성전자를 매수 타이밍을 저울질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 더 기다리면 되겠죠? 자, 어디까지일까요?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자, 지금 이제 고점을 찍고요. 예, 여기 보시면 매도 시점이죠. 여기는요. 어, 마이너스 칠오 라인, 리버스 라인의 마이너스 칠오는 뭐냐? 어, 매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는 매도, 매도 찬스예요. 네, 글자 없어지네. 자, 어, 리버스 라인상, 이 리버스 라인상 이 마이너스 칠 회에 가까운다. 이건 뭔가요, 여러분요? 어, 매수가 아닙니다. 적극적인 매도 찬스다. 보세요. 여기가 리버스 라인 칠오 라인이죠. 마이너스 칠오 라인이죠. 그렇죠. 밑바닥이요. 자, 리버스 이 파란 라인이 마이너스 칠 회에 가까웠다. 거의 정확하게 점프하고 있죠, 여러분요. 여기는 매수 찬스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어, 팔만 팔천 원짜리인데 이건 매도 자리입니다. 매도 자리. 자, 매수하는 자리는 그럼 어디냐? 주봉상 보시다시피 생명선 이 라인 뛰는 자리 사만 오천 원. 맞습니까, 여러분? 여기요. 생명선 이 점프. 자, 매수죠, 여러분요. 예, 거기가 매수 찬스입니다. 이 동그라미 쳐놓은 자리에 생명선 이 점프. 이게 얼마나 쉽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자, 생명선 이를 뛴다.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전부 매수 찬스죠.
이거 확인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오만 원은 잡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매도 찬스는 어디냐? 매도 찬스 여긴데 이거를 차트만 보고 못 잡는다니까요. 여, 여기가 팔만 팔천 원 주봉상, 뭐 일봉상은 구만 원 갔을 텐데, 그렇죠. 구만 천 원 갔죠. 자, 주봉상으로는 팔만 팔천 원짜리인데, 자, 아무튼 팔만 원, 구만 원짜리는 매도 찬스입니다. 매도 찬스. 자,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자리라. 자, 이거를 라인 차트만 보고서 잡을 수 없어요. 자, 그때는 뭐가 필요하냐? 리버스 라인이 필요합니다. 리버스 라인. 자, 거기가 바로 마이너스 칠오 라인 에, 터치하는 자리다. 과매수 자리다. 과매수. 따라서 일단 여기서 매, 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나신 분들은 수익을 실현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망쳐야 되는 자리가 팔만 원짜리죠. 생명선 돌파하죠. 하향 돌파. 안 좋습니다. 에, 가격 조정을 더 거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 재매수 찬스는 적어도 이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이 될 텐데, 에, 적어도 육만 원 중반 자리가 되겠죠. 육만 오천 원이 될지 육만 육천 원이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자, 그건 어떻게 돼, 가능할 수 있을까요? 아, 다음 찬스는 뭐냐? 에, 글쎄요. 리버스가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칠 호까지 온다 그러면 주가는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육만 원 근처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아, 거기서 다시 잡을 수 있겠는데 과연 그렇게 오겠느냐? 삼성전자의 과거 행보를 봤을 적에는 어, 안 오죠. 그 근처까지 안 옵니다, 여러분. 얘는 맥시멈이 오십이에요. 오십. 칠 호까지 안 온다. 칠 호까지 안 오고 오십까지 왔을 적에가 매수 찬스가 된다. 아, 그거로 봤을 적에는 이미 삼성전자는 다시금 매수 구간으로 진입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이 중간 어느 지점에서 사든, 그렇죠. 조금 가격의 차이는 있다 뿐이지 이미 매수 찬스로, 매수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맹신하지 마시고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 켐트로스 좋네요. 아, 자신의 최고가 라인 돌파하고 있습니다. 매수 찬스죠. 자, 이걸 버릴 주식이 아니다. 생명선 돌파하고 생명선 위에서 이런 W가 나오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맞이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비오건이었습니다.